무궁화장을 받았던 스님이 바로 자승 스님이고요.
네.
김건희와 매우 가까운 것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이 자승 스님입니다.
네.
자승 스님이 분신 입적하시는데 갑자기 이게 대공 관련된 부분의 사건과 대공 용의점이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지시가 내려와서 저희가 테러, 안전, 다음에 그 안보조사국에 있는 대공수사팀이 현장 확인을 하러 칠팔십 명이 야간에 동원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지시를 저한테 대통령으로 받고 전달했던 분이 당시 조태용 국방부 실장이십니다.
안보실장.
와, 이거는 진짜 도저히 해석이 안 됩니다. 김건희가 펑펑 웁니다. 뭐 관련 사진들 이거 보세요. 펑펑 울어요. 이 이상해요. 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유서가 밖에 차에서 발견되고 그럼 유서는 발견됐고 유서에 이상한 게 이제 네 번째 줄을 보세요.
근데 이게 유서도 조금 이상한 게
왼쪽 거 지강 주지 스님에서 네 번째 보시면 이 건물은 상자들이 복원할 겁니다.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 도피라는 최고 이제 그 일종의 이제 비서실장 비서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상좌 스님. 아, 참모들. 음.
일반적에서.
음.
그런데 저걸 상자라고 쓸 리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아.
아, 그래서 이게 음.
그러니까 본인의 필체는 맞는 것 같은데 일견 맞는 것 같은데 그 큰 스님이 상좌 스님과 상자를 틀릴 리가 없다. 이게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아주 강력하게 조사를 해야 된다. 그다음에 저 내용 중에 보시면 검시할 필요가 없다.
네.
씨씨티비에 녹화되어 있다. 이게 이제 소위 제대로 어떤 입적을 하려고 마음먹은 사람도 저렇게 쓰기는 어렵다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음.